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양찬입니다. 오늘 제 일, 일, 어, 오늘 공룡게임 이 화 제가 지금 이렇게 많이 업데이트 시켰는데 제가 지금 아, 그리고 가지고 엄마 제가 이십 년 전 얘밖에 없는데 얘 한 개만 더 찍어볼게요. 누군지 모르겠지만 저 누구 나왔지? 네, 안킬로사우루스네. 와, 안킬로사우루스인 것 같거든요, 지금. 아, 얘 그림이 안킬로사우루스하고 내가 아예 똑같네. 아, 그러니까. 미션이 열 마리의 초식들을 보유하라는데 저는 아무도 테리카라 너무 잘한다. 네, 볼게요. 여기 플레이해볼게요. 들어가요. 영상 같은데? 맞아요. 아, 떨어졌네. 아, 나 저거 못 만들어. 엥? 음. 아, 여러분, 다른 제가 분명히 게임을 또 하는데, 제가 동생하고 게임을, 음, 자, 엔더코스, 엔더코스, 하나, 고!
제가 티라노사우루스를 한 두 명이 이거 하는데 시끄러우니까 소리 줄일게요. 역시 포근 티라노사우루스요. 오, 아파라. 아이야. 일 방어. 일 올리기. 아직 제가 일 올리기로 해서 난 끝장인가봐. 잘가 케찰과 아트로스가 아니네. 오피아 고용이지. 케찰과 아트로스 나왔고요. 오 데미지 오마 써야 되나? 일, 삼, 사, 일, 사, 공격. 끝. 잘가. 어, 영원히 드디어 나갔네. 뭐, 상대편 잘해. 음. 음, 이 방. 일 올리기? 그렇지. 오, 공격 끝. <gasps> 천. 일, 삼, 사, 일, 이, 삼, 사. 개, 사백이십이. 사 공격하면 얘를 쓰러뜨리면 돼요. 사 공격. 오호. 일, 이, 삼, 사. 오, 나 문제 생겼는데. 아. 여러분, 저 이게 끝인가요? 오케이. 안 돼. 근데 최고 기, 기록인가? 한 마리 죽였고, 두 마리 죽였고, 세 마리 죽였네? 어, 최고 시, 기록이네? 음, 내가 역시. 문제 발생. 아니, 나 진짜, 나 스테고, 스테고사우루스. 걔네, 얘, 스테고사우루스하고, 얘하고 융합시킬 수 없나? 응? 음.
넌 언제 태어난 거니 도대체? 자, 어쨌든, 어쨌든, 뭐, 요 정도로 마치도록 할게요. 그럼, 바이바이. 어, 그리고, 삼 화가, 어, 시작도 될 텐데, 음, 그러니까 삼 화도 좋아요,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, 이 화도 좋아요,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, 일 화도 좋아요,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. 아, 그리고 제가 십 화까지는 올릴 거예요, 공개게임은. 아셨죠, 여러분? 아, 여러분, 안녕히 계세요.